2014년 법정 주소로 전면 시행된 도로명 주소의 자발적 사용을 유도해 사용률을 높이고자 도로명 주소로 택배 보내기와 민원 서식 작성을 활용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관내 구민들의 도로명 주소 사용을 생활화시키고자 도로명 주소 활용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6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도로명 주소로 택배를 보내거나 받는 사람, 도로명 주소로 민원 서류를 작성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매월 20명을 추첨해 홍보 물품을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도로명 주소를 사용해 택배나 우편물을 받거나 보내는 사람이 운송장 인증샷을 접수 이메일로 보내거나 구청 및 동주민센터, 구청 산하기관, 위탁기관 등에서 민원 서류 및 각종 신청서를 도로명 주소로 작성하고 인증샷을 접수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추첨일은 2월 5일이며 당첨자 공지는 추첨 2일 후에 구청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스토리와 페이스북 등 SNS에 공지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